네, 감사합니다.
네, 됐어요.
당첨 받으신 거예요?
네. <laughs>
저 그러면 소감 한마디, 한 말씀만.
네?
네.
어떤 소감을?
오늘 안전진단 하셨는데, 너무 어려웠어요.
너무 어려웠어요. 저한테는.
제일 많이 어려웠던 문제가 뭐였죠? 아, 이거 몰랐는데.
제일 헷갈리는 게 1번, 오히려 1번이었어요.
아, 지진 문제요.
네.
문을 그러면 닫아야 된다고 알고 계셨던 거예요?
왠지 그래야 될 것 같았어. 피해야 되니까.
그러면 정답은 뭐죠?
아니다. 문 활짝 열어놓는다.
문을 열어야 된다. 네, 활짝 열어야 된다.
근데 틀렸어요. <laughs>
오늘 그 잠깐 진단하신 게 실제 재난 상황에서 어느 정도 좀 도움이 되실까요?
오늘요?
네.
그래도 제가 지금 몰랐던 게 많아서 좀 알게 된 것 같아요.
아, 네.
예, 뭐 지진에 대한 것도 그렇고.
그러면 점수를 한번 주신다면 1점부터 10점까지 도움이 된다.
어떤, 됐나? 9점?
9점이요. 아, 네. 오늘 감사합니다.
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안전진단을 기획하신 분이 계세요.
아까 들었어요. 예.
예. 고양시 시장님 이렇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떤 말을 해야 되지? 어려운데.
네. 편하게 그냥 아무.
그냥 고양시가 좀 더 잘 될 수 있게끔 좀 더 많이 노력해 주시고, 저희가 이제 서울보다는 이제 일산이 경기도니까 좀 더 서울보다 더 인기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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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알겠습니다.
네.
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네.